안녕하세요. 비트코인 가이드입니다. 이번에 2021년 1월달 시작한 게 엊그제 같아요, 진짜. 근데 어느 순간 지금 2021년 12월 31일 마지막 날입니다. 시간이 정말 빠른 것 같아요. 뭐 딱히 뭔가를 이루거나 뭐 하진 않았던 것 같은데 나이만 그냥 뭐 계속 먹는 것 같습니다. 뭐 올해는 뭐 해킹도 당했었고 뭐 여러 가지 뭐 큰일들도 중간에 있었는데 안 좋은 일도 있었고 좋은 일도 있었고 했었던 것 같은데요. 그래도 뭐 트레이딩뷰, 카페, 유튜브 채널, 뭐 텔레그램까지 제가 많이 부족하지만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다시 한번 고개 숙여 감사 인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계셔서 제가 이 자리에 있는 것 같고요. 더 열심히 활동할 수 있었던 그런 원동력이 되었던 것 같고, 올해 한 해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내년에도 다 함께 이 상태 이대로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함께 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열심히 분석글, 분석 영상 준비해 왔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하나씩 부탁드릴게요. 일단 오늘 영상 2021년 마지막 영상 전략 진행하기 전에 어제 복귀 내용부터 한번 볼게요. 12월 30일 어제 롱포지션 전략이었고요. 어떤 움직임 나왔는지 일단 보라색 지지선 이탈 시 손절가였거든요. 그래서 일단 리플레이 버튼 먼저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어제 우상향에 대한 전략이었는데 어제는 46742.5 롱포지션 진입자리 정확하게 타겟은 도달했는데 파동이 여기서 죽어버렸어요. 그래서 그냥 보라색 parallel line 따라서 횡보장 마무리 되었고 현재 상황입니다. 어제는 제가 예상했던 경로에서 여기서 한 차례 더 파동이 나오면서 4시간 골크까지 연결해주고 뭐 조정 정도 오늘 생각을 했었는데 괘씸하게도 횡보장 움직임이 나왔고요. 어제는 진입자리 정확하게 여기 카운팅해서 뭐 다른 거 빼고 고점 올라간 거지 그냥 1000불 롱포지션 진입 이후에 고점 여기까지도 아닙니다. 여기는 아예 그냥 여기서부터 파동이 죽어버렸기 때문에 카운팅 안 했고요. 1009불 수익 구간만 체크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1000불 정도 익절 구간이었고, 이제 현재 상황에 왔습니다. 뭐 딱히 움직임이 없었고요. 그리고 지금 이런 횡보장에 여러분들 아 몰라 될 대로 되라 이러면 추세 갑자기 크게 나오죠. 그리고 또 갑자기 떨어지기도 하고요. 그래서 손절가는 반드시 지키시면서 긴장의 끈을 놓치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막 올라가면 올라가고 나서 아 이것도 뭐 3000불 4000불짜리 놓쳤네.
추격 매수 해야지. 이것도 굉장히 잘못된 매매죠. 이게 떨어져도 아, 손절가 지정 안 했네. 아이씨, 몰라. 숏하면 또 반등 나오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횡보장에도 어느 정도 긴장에 끄는 거래하시는 분들 손절가 필수로 운영하셔야 됩니다. 네. 수익권 외양간 고치시면 안 되고요. 오늘은 일단 제일 중요한 부분이 4시간 차트 MACD golden cross 지금 각인 됐나요? 네, 각인이 됐네요. 각인이 진행 중이에요. 아직 1시 전이기 때문에 1시가 되면 각인이 이제 진행이 되는 거고, 음운에서 나오는 골든 크로스는 시너지 효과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다들 잘 알고 계시죠? 그래서 여기에 대한 전략을 준비해 왔고요. 지금 만약에 여기 하늘색 손가락 구간은 여기에서 만약에 현 위치에서 조정 가격이 나오더라도 마지막 반등 구간에 대한 이제 마지막 보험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초록색 지선 이탈하잖아요. 여러분들 오늘 마땅한 지지라인이 없습니다. 그래서 bottom 구간까지 하락할 수 있어요. 다음 지지라인. 그러면 여기에서 방향이 이제 정확히 나오는 거죠. 이 핑크색 지선이 이탈하는 거기 때문에 뭐 훼손 또는 이탈이 진행되기 때문에 이 상태 이런 형태로 가서 뭐 지지 여기서 이탈하면 또 추가 하락이 나오겠지만 이 진파랑 parallel 라인대로 간 다음에 여기서 다시 한번 어떻게 방향이 위로 튈지 아래로 튈지가 이제 결정이 됩니다. 일단 이 부분은 bottom 구간까지 안 내려가면 좋겠죠. 거기에 대한 내용이 이 하단의 bottom 구간이고, bottom 구간 깨지면 다음 지지 라인은 여기에요. 거의 금액대가 32,000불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여기에서 MACD 일단 골든 크로스에 대한 전략인데, 첫 번째 일단 롱 포지션 전략이에요. one-way long position 전략입니다. 예, 오늘도 욕 먹으려고 작정을 했고요. 여기서 빨간색 저항선 돌파하는 척 하면서 약조정, 이거 일부러 타이트하게 잡았어요. 위로 높게 잡았고요. 그래서 뭐 숏 잡으실 수 있는 분들 여기서 짧게 숏 잡으시되 이제 뭐 1시간 저항선, 볼리저밴드 1시간 저항선 two touch는 손절가 기준이니까 여기에 손절가 잡으시고 운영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아니면 여기에서 롱 포지션 대기를 하시는데 47066 여기에서 우상향 골든 크로스 확인되고 한 차례 올려주고 48536.5 보라색 저항선 돌파 시 손절가 짧게 숏 이후 주말 움직임 2022년을 맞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선물시장 마감 가격이니까 캔들 모양 잘 보시고요. 체크해드렸고, 현 위치에서 일단 중앙선을 터치했기 때문에 우하향으로 떨어지면 여기서 이제 좀 강한 반등 한 차례 노려볼 수 있는데, 일단 현재까지는 상황이 bottom으로 갈 가능성이 점점 현저히 멀어지고 있죠. 그래서 지금 일단 조정 없이 계속 올려줄 수 있습니다. 뭐 이런 형태로 계속 올려줄 수 있어요.
어쨌든 여기 top 구간에 도달하면 아마 4시간 중앙선인데 모양 자체가 한 방에 일단 여기서 캔들 자체가 우상 한 번 조정은 한 차례 나오거든요. 이거 무시하고 그냥 올릴 수가 없기 때문에 보시면 이 캔들이 하락세가 강해서 캔들하고 얘는 돌파를 하기 위한 창을 찔러야 되고요. 여기 방패와 싸움이 이어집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움직임이 중요하고 지금 좀 지루하게 횡보 중인데 일단 일봉 지지선은 터치 안 했어요 아직. 그럼 아직까지는 일봉 저항선을 터치했기 때문에 상승 우위가 맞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아직 포기하지 마시고요. 데드 크로스 있다고 하지만 여기서 뭐 반등 나오고 뭐 내년에 어느 정도 지지라인 형성돼서 의문일 때 데드 크로스 나오면 오히려 반등 세게 나오죠. 여기 터치하고 또 강한 급반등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아직은 포기하지 마시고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전략에 성공하게 된다면 메이저 알트코인 동시 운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략 한 저녁 7시 정도쯤 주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어제랑 동일하게 손절가 짧게 한 방향만 노리면 좋아요. 왜냐면 횡보장이라 숏 운영하시는 분들도 롱 포지션만 운영하시면 둘 다 힘든 자리거든요. 추세가 안 나오니까. 저는 추세장만 노리기 때문에 여기에서 그냥 한 방향만 노리는 거예요. 네. 뭐 숏만 노리셔도 되는데 뭐 어느 정도 저는 여기서 롱 포지션의 비중을 둔 거고 오늘 보라색 지지선 이탈하게 되면 모든 전략은 실패합니다. 예. 여기까지 제가 준비한 영상 전략, 2021년 마지막 전략이었고요. 점심시간, 점심 식사 맛있게 하시고 오늘 마지막 2021년 마무리 잘 하시고 내년에 건강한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감사합니다.